안녕하세요. 결혼 오 년 차 여자입니다. 결혼 전 남편과 연애할 당시에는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랜 기간 사귀면서 크게 싸운 적이 거의 없었었죠. 근데 신혼집을 시댁 옆으로 잡고 결혼 생활을 시작하면서 남편과 싸우는 일수가 많아지더라고요. 이유는 남편이 저에게 시누이와 시부모님을 챙기길 강요했던 거였고요. 사실 결혼 초에는 좋은 게 좋은 거라 생각해서 정말 열심히 챙겼습니다. 그러다가 스트레스와 피로가 점점 쌓이면서 정말 크게 아팠었네요. 외동이라 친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도 했었고 시누이도 언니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잘 지냈습니다. 근데 남편 눈에는 그게 모자라 보였던 건지 계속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당시에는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하고 싶어 일도 그만두고 시댁에 반찬도 많이 해드렸습니다. 제 것보다 시누이 걸 먼저 사고 챙기기도 했었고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결혼 직후 이사를 하고부터 계속 아팠던 게 문제였네요. 무거운 짐을 들 때도 자기 여동생은 약해서 안 된다며 저한테 넘겨주고 둘이서 먼저 가버렸고, 시댁을 챙기고 집에 와서 아파서 누워있으면 남편이 시댁이 그렇게 싫냐 말하기도 해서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시댁 가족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에 할 수 있는 만큼 다 하다가 결국 병원에 실려가게 되었네요. 당시에 제가 정말 바보였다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자꾸만 챙기게 되더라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제가 병원에 실려갈 때 자기 엄마와 여동생이 놀랬을지 걱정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 정신이 번쩍 들었다는 겁니다. 해서 결국 참지 못하고 더 걱정되는 쪽으로 가. 너랑은 도저히 같이 못 살겠어. 그냥 이혼하자. 하고 질러버렸고 제 말에 남편은 잘못했다 빌었습니다. 결국 그렇게 육 개월 만에 시댁과 한 시간 거리로 이사를 가게 되었네요. 참 아이러니한 게 이사를 하고 난 후 직장을 바로 구해 일을 다니면서 더 피곤한 상태임에도 몸이 더 건강해지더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댁을 챙겼던 스트레스와 피로도가 상당히 높았었나 보더라고요.
이사를 하고 난 후 남편도 왕복 세 시간을 출퇴근하다 훨씬 짧아지니 좋아했고요. 이후 남편이 그땐 미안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진짜 미안해. 라고 사과하며 앞으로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라 약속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가끔씩 시누이와 제가 똑같이 아플 때면 시누이만 걱정하는 모습에 정이 떨어지기도 했었지만 그때마다 남편은 어머니가 늦은 나이에 노산으로 늦둥이 동생을 낳으셔서 그래. 나이 차가 많이 나는 동생이라 그런 거니 좀 이해해줘. 앞으로 차차 바꿔나갈게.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도 정말 조금씩 바뀌었고요. 그렇게 사 년이 넘도록 둘이서 잘 살고 있었는데 문제는 이번에 시댁이 저희랑 같은 아파트로 이사를 온다는 겁니다. 남편에게 이 소식을 전해 듣는데 순간 결혼 초에 거의 매일을 시댁과 함께할 때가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모르는 이야기로 웃음꽃을 피우며 소외됐던 순간들. 저를 시댁에 남겨놓고 남편과 시누이 둘이서 놀러갔던 순간. 장보러 나가서 둘이 앞에서 손잡고 가고 뒤에서 십 킬로그램이 가까운 짐을 혼자 들고 가던 순간들. 그 모든 순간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데 생각만 해도 정말 너무 스트레스였습니다. 이걸 간단하게 글로 적어서 이 정도지 물건 하나하나 살 때마다 시누이에게 물어보고 시누이와 커플템을 샀던 것도 많았었네요. 이사 당시 남편이 시누이와 커플템 했던 물건들을 전부 버렸었는데 시부모님이 저를 보시던 눈빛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더 어이가 없는 건 남편이 하는 말입니다. 이사 온다는 말에 앞으로는 이전과 같이 지내고 싶지 않다 했더니 보통 올케들이 시누이를 질투하는 건 당연하다네요. 아니 이게 질투인가요? 질투가 아니라 기분이 더러운 건데 이걸 여자의 질투로 몰고 가고 있어요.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야 할까요? 남편은 그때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라서 제가 그 정도로 질투할 줄 몰랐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질투라는 말부터가 너무 화가 납니다. 저는 결혼을 시작할 때 남편을 믿고 남편의 부탁으로 일까지 그만두고 시댁 옆으로 갔습니다.
근데 정작 시댁 식구들에게 소외된 채로 시댁 일만 계속 봐주다가 쓰러져서 입원까지 하게 되었네요. 남편은 이걸 그냥 단지 질투라고 말합니다. 저는 제 믿음에 대해 배신당한 기분인데 이게 단지 질투일까요? 그냥 지금은 남편한테 시댁에 가서 살라고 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냥 그때 이혼할 걸 하는 후회가 밀려오네요. 이걸 속 시원하게 어떻게 풀어서 말하면 좋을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이혼까지 했으면 뭐 이사와도 크게 상관없지 않나요? 예전처럼 쓴이가 그 집 시종 노릇을 할 것도 아니고 남편이 또 등신짓하면 그때 이혼하면 될 텐데 굳이 왜 미리 힘을 빼요? 남편한테만 확실히 말씀하세요. 나는 예전처럼 그 지랄라면 뒤도 안 돌아보고 이혼할 거다. 다음 기회는 없을 거다. 딱 이렇게 못 박아두고 신경 끄면 될 듯합니다. 두 번째, 이혼 각오하셨으니 당당하게 행동하세요. 남편 행동이 내가 우선이 아니라 시가와 시누이가 우선이 되는 순간 바로 이혼하겠다고 엄포놓으시고 절대 시가와 뭐든 같이 안 한다고 하세요. 시가 시누로 살지 않겠다고 딱 잘라 말하세요. 그리고 실제로 실행하시면 됩니다. 절대 예전처럼 호구짓 하지 마시고 반쯤 영 끊었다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최악의 경우 이혼하면 됩니다. 어차피 남편이 안 바뀌면 같이 살 필요가 없잖아요. 세 번째, 님이 아팠을 때 신우도 아팠던 거 맞나요? 그걸 다 떠나서 아내가 아파서 입원했는데 놀랬을 동생과 어머니가 걱정된다고 나불댔다고요? 그 시점에 더 세게 나갔어야 했어요. 가까이 이사 온다는 시부모님이 진짜 이상하네요. 남편한테 예전처럼 행동하면 나는 못 산다고 못 박으세요. 이미 이사 오기로 한 거 어떻게 할 수 없으니 남편을 쥐잡듯이 잡으시고 예전처럼 시댁에 들락날락 하지 마세요. 일도 절대 그만두지 마시고 딱 그냥 남처럼 대하세요. 그런 시댁은 가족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시누이가 여우라서 자기 오빠를 구워 삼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번째, 그런 일 한 번 겪지 두 번 겪고 싶지는 않을 듯 합니다. 저라면 한 시간 이상 떨어진 곳으로 다시 이사를 가거나 이혼할 것 같아요. 남편 말에 어폐가 있잖아요. 네가 그렇게 질투할 줄 몰랐다. 결국엔 남편도 님의 질투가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와이프가 질투가 심하니 참고 있는 거지 그 상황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 굳이 쓰는 애가 사는 아파트로 이사 온다고요? 무슨 미저리인가요? 시댁도 시댁이지만 남편이 제일 진상인 듯 합니다. 분명 이사 오라고 먼저 말했을 듯 하네요. 애도 없겠다 저라면 같이 안 살아요. 아니 못 살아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